자, 전국에 계시는 시청자님들, 여기는 영월 선돌.
여기가 선돌.
선돌에 오늘 우리 문학교에서 한문 수업 마치고 이렇게 하는데 이 소나무들이 진짜 요거 저 우리 옥사님, 옥사님 요거 신랑 보고 캐가라 그래. 요거 여기 내 건, 요거 내 건데 옥사님이 캐 가져가.
아, 네. 예.
마음에 들으면 자, 막 캐가요.
예. 그거 허락 받았다 이러고 해가면 돼.
소면도 요짝 소나무 캐가라고.
선생님, 저는 해갖고 가면 안 될까?
아, 아파트에 뭘 그걸 캐가. 아유, 남이 캐간다니까.
서원에다.
자, 우리 회원님들 이렇게.
아이고, 웃어라, 웃어라.
아니, 아직 안 여물었네.
안 넘어졌어. 우리 이름만 산도 천지인데.
산초백 안 여문 거 있잖아. 그걸 따가지고 장아찌 너무 맛있어.
간장에. 간장에 그렇게 넣어.
아, 산초 놨다가.
그래도 난 안 했어.
야, 근데 여기 산초가 살아있는 게, 그지?
그러네요.
누가 안 가져가고.
아니, 물 물거는 하나도 없어요.
없어?
다 들어갔겠지.
이건 아예 못 들어가게 해놔서 중간에 다 따가지고.
근데 이게 산초가 잘 번져, 잘 번져. 엄청 잘 번져. 나는 다 잘라버려.
와, 여기가 선비의 고장 영월 선돌입니다. 선돌.
잘해놨네.
강릉 거기 뭐야? 거기 물물골 거기도 잘 해놨잖아요.
와,
색깔 거기.
이거 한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야, 진짜 잘 해놨다, 이게 데크를. 자전거 타고 와도 되겠네. 아, 이게.
좀 넓고. 그러니까 이게 공사할 때는 그랬는데.
우리 앞차는 어디 갔어? 하면 왔는가?
맞잖아요, 지금.
어디 갔어?
왜 안 오세요?
안 온대요?
우리 앞차 말이요.
갔어?
소면 여기가 소골 생각 안 나? 소골?
갖다 매놓으면 되겠네.
야, 안들미에다 치덥에다가.
맞아. 소가 잘 먹는 거.
내놓으면은 깨끗하게 해줄 텐데.
저기, 뭐야, 이게 뭐라 그래.
아, 이거 휠체어 때문에 이렇게 다시 했구만.
식이섬유 얼마나 잘 먹는데.
휠체어.
그죠. 휠체어 끌고 가기 딱 좋네.
어.
먹으면 소가 약이야.
옮겨 매기만 하면
와, 저거 뭐 이런 신도시가 됐네. 저는 망할 큰일이네, 큰일.
보이네.
어?
저기 짓는 거.
어.
저쪽에.
신도시가 됐어.
어디 가요?
저게가.
그죠? 저기가 지금 한옥마을 지금 짓고 있는 거.
저기가 한옥마을이라고?
근데 저기 얼마라고? 2,400만 원? 하루 저녁에? 와.
야, 이 물이, 내려가는 물이 좋다.
아, 저 뒤에 한옥봐.
예, 어디 있어?
공사는.
저게.
저기가 한옥이야?
저 뒤에 한옥 딱 지었잖아.
2,400만 원.
저기가?
야,
저게 이제 한옥을 한번 땡겨줘 봐야지.
배경이 끝내주네.
저게 영월 한옥, 대한민국 한옥 호텔이라고 짓는데 하루 저녁에 2,400만 원이라.
조경을 하는가 보다.
참, 골빈 사람은 구하자.
야.
엄청나구나.
그러니까 뭐 영월을 상대로 한 게 아니라 국빈들, 외국의 국빈들 상대로.
여기까지 내가 들어오니까 길이 없더라고.
예.
그래서 못 예, 길이 없더라고.
예, 없어졌죠, 그죠? 야,
여기만 해놨네.
그러게 길이 없더라고.
요 앞집이 놓았네, 요 앞집. 그래 친한 집인데 그게 요 집이.
이런 집들은 놓았지.
여기.
예, 친한 집이래요.
저 땅을 내야
한옥마을.
근데 이리로
되는데
예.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
알지? 내야 되는데 한 집이 땅을 안 팔아가지고.
아, 저 집이.
길이 없더라고. 길이 없어가지고 들어와 보고는 중간에 끊어져가 못 갔어.
아, 2,400만 원요?
구경하려고.
하루 저녁에?
어디 가요?
여기가?
1,350만 원.
그 2,400이라는 얘기는 어디서 나왔어요?
아유, 인터넷 봐봐요.
1,350만 원인데
예.
인터넷 보면 안 그래.
회원권을 10억을 주고 회원권을 사면은
아, 회원권 10억.
예, 10억 주고 사면은 하루 종일 자는데 600만 원.
600만 원이고.
인터넷 보니까 뭐 350 뭐 갤러리를 다 꾸며놨다 그러더만 그거.
자, 여기 이쪽으로 도로 서봐요. 자, 전부요. 도로 서봐요. 이렇게. 열 봐, 여기.
그림 같
자, 소미원. 저게, 야, 산솔면. 자, 여기는 영월의 그 유명한 선비의 고장 선돌입니다. 선돌에 우리 영월 문학교 한문반에서 점심을 먹고, <laughs> 점심을 먹고 여기에 한옥마을을 견학을 왔는데 아직까지 다 안 지었어요.
짜장?
다 안 지었는데 2,400만 원이라는 얘기도 있고 1,350이라는 얘기도 있고.
350이란 얘기도.
예.
600이란 말도 있고.
1350이요.
1,350요?
예, 1350.
우리 집사람은 2,400이라 하더라고.
아니,
아니래?
인터넷 보니까
예, 그것도 담당자한테도
예.
인터넷 보니까는
그 유명한 영월의 이 선돌입니다. 선돌인데 오늘 점심 먹고 일부 남은 분들이 여기에서 견학을 왔어요.
얘는 배차밭이 없어요.
예. 여는 배차반요?
잡아서 넣었어.
있죠.
이거는 꿀밤나무고.
예.
아, 저거 배차밭이야?
야.
꿀밤.
아우, 난 여 현기증 막 나네.
그러니까 이 돌 봐, 이 돌 봐.
예.
여기 저 봄에 쏘가리 잡으면 이 밑에 쏘가리가 엄청나.
호돌나네. 이거구나.
예.
투망치면.
여기서 찍은 거구나.
아니 이 돌이
이
예.
저 방탄이
사진.
그럼 여기서 찍.
땅이 요놈에 있잖아요.
난 여기가 어딘가 했더니 여기네.
야.
드디어 와봤네.
아직 그 도로가 다 안 됐네, 그죠?
나는 뭐 박아간 거야. 야, 그렇게 바람 잡는 놈의 새끼 어디 있어?
저기 어디 들어가는가 봐요. 그죠?
네.
그러니까.
파랗거나 까만 머리 같은
아이고,
아는 10억.
꼬불꼬불한 거지. 그때
이리로는 이쪽으로는 갈 데가 없잖아.
없어, 끝이래요.
그쵸?
끝.
저기는 다리는 어디예요? 어디 저리 다리를 해서 이리 못 가요?
아, 저 다리는 4차선 영월, 제천에서 영월 가는 다리요.
응.
저거.
맞아요. 예,
예,
아, 그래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제천에서 영월 가는 다리. 예.
만화가 뭐
와. 자, 여기에 보이는 데가 문개실입니다. 영월의 문개실.
문계실.
예,
요건 저기 남해예요. 오른쪽이.
여긴 오른 남해.
여기 한옥마을 들어오는 동네가 그 다리도 저
남이 이거 있는데 아닌가 이거?
다리는 그 전부터 놀라고 했는데 해마다 연년이 비 오는 단수가 잘 됐잖아.
모래가 아주 이만큼만 쌓인 거예요.
했는데 이제 군 보조가 70%, 정부 보조가 70%. 그래가지고 이제 그 했는데 뭐 좀 말이 많아. 뭐 동네 그걸 해가지고 뭐 집을 짓니 뭐 다리를 놔주니.
야.
근데 들어와 보니까 이거 구경하려고 들어오니까 길이 끊어졌더라고.
자, 찍어요. 하나, 둘.
서이. <laughs>
뭐 어딜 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서이.
야, 멋있다.
어디를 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멋있다. 진짜.
서이.
진짜 멋있다. 난 계속 찍고 있어.
저거 살구나무 아닌가?
야, 이거 또, 이거 카톡에다 보내놓으면 면장님 열받는다, 걔.
뭘 못 준다고 뭐.
자, 이곳은 국가지정문화재 명승지 제76호로 지정된 선돌 영월읍 방절리 서강 주변을 굵고 커다란 기둥이 모양이 우뚝 서 있는 돌이라 하여 선돌이라 불렸답니다. 고대 석회암이 발달하여 수직으로 갈라져 틈이 전리라고 부른, 틈절리라고 부르는에 따라 석회암이 부서져 내려오면서 기둥이 모양을 석회암으로 남아 있게 된 것이 한편 주변 하천의 침식작용으로 석회암이 깎여 수직의 절벽도 발달하였다. 아, 그렇구나. 아, 참 아늑한 마을이다. 와.
그대로서
아, 근데 군 보조가 너무 약하다. 군이 보통 50%는 보조하는데.
아니 저기가 이제 저쪽으로 그 마을이 있거나 이제 연계되는 길이라면 다리가 그 얘기가 되는데 벌써 끝났잖아요.
아니. 끝나는 거예요.
연못 밭집으로 간다고?
저는 여기 걸어 다니느라고 잘 안 올라 그랬어요.
나는 그냥 냉수 마셔도 돼요.
지금 많이 좋아졌네, 여기.
나는 따가운 물만 먹어도 돼요.
어? 휠체어를 타고 가게끔 해놨구만.
근데 휠체어 타고 가면 이거 밑에 저절로 내려가는데 이거 내려가는 거는 올라가는 거는
아이, 형님요, 회원권이 10만, 10억이면 야, 대단하다, 그죠? 야, 그리고 돈을 내야 돼요.
그리고 저 와서 하는데 하루 종일 600만 원.
야, 회원권에 가져와서.
얼마나
그걸 저도
예.
어떻게 다리나 구경이나 좀
그 다리 건너가기 전에 보면은 광명내미콘이라고 박시루가이 다 친구인데 그 며칠 전에 이제 우리 한반도면에 장수 그 능이 백숙 하는 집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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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거기 가서 이제 뭐 이런 얘기 서로가 모여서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야. 아, 그런데 어디 도보조가 엄청 많네, 그죠? 정부 보조가 여기에 다리 놓는데.
어디 가요? 다리 놓는 데는 그래야 다리에도 군보조 같은 못 놓잖아요, 지금.
사진 찍는다고?
못 놓잖아요.
저거 다리 뭐 한 400억 더 어디 가나?
그래 하는데 그게 뭐 그게 다리발 끝까지 딱 그렇게 해주고 군에서는 그냥 안 하는 거, 그 나머지 길 닦는 거는 자들이 다 하는 거예요.
예. 예, 자들이 닦고. 아하. 야, 그런데.